마땅한 아르바이트 자리가 없네.
경기 불황으로 더욱 찾기 어려워진 아르바이트.
모르는 게 많은데 누구한테 물어보지?
부족한 지방의 교육 여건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랜선 나눔 캠퍼스!
랜선 나눔 캠퍼스는 서울특별시와 케이티가 함께하는 서울과 지역 간 교육 상생 사업으로 비대면 학습 멘토링을 통해 타 지역 중학생의 학습 격차를 줄이고 서울 소재 대학생에게 경제활동 기회를 제공합니다.
선생님!
서울 소재 대학생 멘토와 타 지역의 중학생 멘티는 랜선 나눔 캠퍼스에서 언제 어디서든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함께 공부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. 학생에게 맞는 수업을 계획하며 보다 효과적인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학습뿐만이 아니라 진로 상담도 이루어져 진로에 대한 고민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.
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어서 학업에 전념할 수 있고 성적이 향상되는 학생들을 보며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요.
랜선 나눔 캠퍼스를 통해 공부가 재밌어졌어요. 저도 하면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.
서울 소재의 대학생과 타 지역 중학생이 상생하는 랜선 나눔 캠퍼스. 서울특별시와 케이티가 함께합니다.